이제 그냥 overshooting 나오는 거죠. 왜? 왜? 여기를, 여기를 뚫어버리는 순간 어, 지붕이 없거든. 그냥 뭐 하늘이거든. 날아간다고, 날아간다고. 그냥 로켓처럼 날아가 버린다고. 보다 한번 뚫으니까 어, 천장이 없어서 어, 우주까지 날아가 버리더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책임질 아주 좋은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코난 테크놀로지입니다. 코난 테크놀로지. 제 설명을 듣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쪽 상단에 보이시는 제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더 자세하게 어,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 코난 테크놀로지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요즘 지수 하락을 견인하고 있는 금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금양. 금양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죠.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이제 하락세를 보이니까 지수도 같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금양. 금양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여러분들? 금양 하면은. 그쵸, 여러분들. 누구예요? 배터리 아저씨다. 돈 많이 버신 우리 이분. 근데 이분 뭐다? 어, 사표 냈대요, 사표. 왜? 한국 거래소에서 사표를 내라고, 일 그만두라고, 그만 좀 나대라 하고 압박을 줬나봐요. 근데 이 사람, 이 사람이 이렇게 주장한 거는 그래요. 거래소 측에서는 그런 말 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이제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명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르기로 했다? 우리 나이스 탈출. <laughs> 나이스 탈출. 어, 이, exit 제대로 했다. 우리, 우리 보통 기업을 뭐 만들거나 뭐 예를 들어서 프랜차이즈나 뭐 그런 거 식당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결국에는 뭐 사업을 병-, 번창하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가 궁극적으로 좀 추구하는 게 보면은 exit이라고 하잖아요. Exit. 잘 만들어서 비싼 값에 떠넘기고, 어, 파, 팔아버리고, 어, 나가버리기. 굉장히 exit 잘했다 이분은. 뭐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금양이 저번에 이제 제가 사월 십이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말씀을 드렸을까요 그때? 맞죠? 이제 저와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전고점 라인을 넘어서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overshooting 길게 길게 나왔었잖아요. Overshooting이. 이런 구간은 슬슬 위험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근데 뭐다? 이 위쪽에서 캔들을 몇 개씩 그리면서 횡보 막, 어, 위에 갔다가 내려왔다가 뭐 밑으로 갔다가 내려왔다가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살짝 올리더니 장대 양봉으로 그어버렸잖아요.
이거는 어, 추세 하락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날에 대응을 하시라고 어, 저한테 저랑 이제 연락하시는 분들이나 저한테 연락이 온 분들에 한해서 대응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그래서 그 분들은 제 말을 잘 어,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아마도 그냥 그 다음날에 어, 이런 가격대에서 손절을 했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이제 이십이평선, 이십일 이평선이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살짝 올라오는 구간에 어, 짧게 손절을 치거나 아니면 뭐 원래부터 들고 계셨던 분들은 그냥 여기서 뭐 익절, 익절을 하고 그냥 나왔겠죠. 그렇게 잘 대응을 하셨습니다. 그분들은. 자, 근데 뭐예요? 제 말에, 제 말을 잘 어, 안 믿고 따라, 어, 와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버티다가 어떻게 돼요? 지금? 음, 떡락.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지금 이거, 이거 오잖아요. 이거, 이거 탈모 오잖아요. 탈모. <laughs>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머리 안 아프세요? 여러분들? <laughs> 제 말을 믿고 따르셔야 됩니다. 알겠죠? 어, 새로 오신 분들도 이런 거 뭐 앞으로 안 맞으면 되죠. 지금, 지금 아직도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자르기엔 좀 늦었습니다. 어, 이런 가격대에서 물을 한번 시게 타가지고, 어, 반등 구간에 자르고 나오거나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십시오. 어, 더 자세한 게 궁금하시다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되고요. 아시겠죠? 이거 삼십 퍼센트 맞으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자, 우리 또 저 믿고 잘 대응하시고 와주신 분들은 뭐죠? 여기서 쿠-, 수익이 엄청 크게 났겠죠? 한주 라이트 메탈. 그쵸? 왜 수익이 많이 났을까요? 제가 이런 구간에서는 비중 세게 태워서 한번 해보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자, 이런 구간 버텼으면 뭐다? 이것도 삼십 퍼센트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럼 그거 뭐야? 그거가 이제 금량 멘징, 어, 복구. 금량에서 맞은 거 복구할 수 있잖아요. 이런 거. 제가, 어, 지금 그 해가지고 제 말씀 믿고 따라주신 분들은 금량은 좀 짧게 손절치고 이걸로 또 떼돈 벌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제가 이거 여기서 왜 사라고 했었죠? 이 구간이? 바로 거래 대금을 동반한 앞전 매물대를 짧게 매집하는, 여러 개의 캔들로 짧게 매집하는 강력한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과 오천오백 원의 round figure 값, 그리고 이 전 고점을 어, 상한가 봉으로 뚫어버린 이 상한가 봉의 시가 라인입니다. 이런 라인들이 겹치기 때문에 제가 강력하게 매수 추천을 드린 거고요. 매도도 잘, 어, 하셨죠, 여러분들. 음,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수익 진짜 크게 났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종목인 코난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한번 이해볼게요. 코난 테크놀로지. 자, 코난 테크놀로지. 이것도 신규 상장주죠. 이거 뭔지 아시는 분, 무슨 관련주인지 아시는 분.
음, 그쵸. 바로 챗 지피티 관련해서 그 에이아이 챗, 챗 지피티 관련주입니다. 코난 테크놀로지가. 그게, 어, 대기업들이 뭐 너도 나도 서로 에이아이 챗, 챗봇 이런 거 한다, 서비스 시작할 거다, 우리도 뭐 개발할 거다, 어, 막 이런 뉴스를 연이어서 내게 됩니다. 근데 그 상승 초기에는요, 셀바스 에이아이와 어, 솔트룩스가 그때 당시엔 대, 대장을 했었죠. 맨 초반에는. 그쵸. 셀바스 에이아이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때 당시에 이런 상승에서 그때 당시에 셀바스가 대장이었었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가. 그리고 부대장이 솔트룩스, 얘도 가끔 대장했었죠. 근데 자, 솔트룩스가, 솔트룩스도 이렇게 대장 부대, 이렇게 셀바스 에이아이와 함께 더불어서 이렇게 올라섰던 기억이 나고요. 뭐 이런, 이런 날에는 어, 오히려 약간 솔트룩스가 대장을 했던 그런 기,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이 이후에 찐대장이 나왔죠. 찐대장. 바로 신규 상장주인 코난 테크놀로지가 진짜 찐대장으로 가버립니다. 왜? 얘는요, 여기서부터 이거 얼마예요, 여러분들? 삼만 원이죠. 얼마까지 올랐어요? 십오만 칠천칠백 원. 다섯 배 이상이 올랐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 찐대장으로 가, 갔습니다. 이게 뭐다? 에이아이 챗봇의 대장이다. 대장. 알겠죠? 이게 바로 챗봇 에이아이의 대장이다. 진짜 찐대장. 왜? 삼만 원에 삼만 원부터 십오만 칠천칠백 원까지 갔다니까, 이거? 그럼 뭐야? 다섯 배가 올랐잖아요. 이것만큼 잘 가는 게 어딨어? <laughs> 게다가 신규 상장주인데 얘가 대장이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예요? 대장에서 놀아라. 대장에서. 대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챗지피티로 이날로, 이날부터 해서 어디 한번 봐볼까요? 일월 십일이죠. 어떻게 해서 엮였었느냐. 자, 코난 테크놀로지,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에이아이 투자 소식에 이제 주가 상승. 왜 얼마 투자하길래 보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 에이아이에 백억 달러, 하나로 십이조 삼천구백억 원을 투자할 것으로 알려졌다. 어, 얼마나 자극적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백억 달러, 십이조 거의 사천억이잖아요. 그쵸? 이거 얼마나 자극적이에요. 해가지고 이제 이게 뭐다? 이제 일월 십일에 이러, 이러한 뉴스를 붙여서 이렇게 가버립니다. 이렇게 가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날이 뭐예요? 상한가까지는 굳히진 못했어. 하지만 이 라인을 거의 신규 상장 고가 라인까지 왔잖아요. 이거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은 이런 거 이용하겠어요? 안 이용하겠어요? 당연히 이용하죠. 여러분들 여기 고가 뚫으니까 어떻게 돼요? 고가 뚫었잖아요. 여기 지금 결국에는 이날에 다시 모멘텀을 살려가지고 별도의 그런 뉴스가 없었는데 이때 당시에 일월 초에 챗지피티 테마가 엄청 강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모, 그러한 모멘텀으로 여기 신규 상장주인데 신규 상장 여기 고가 라인을 뚫어버렸어. 장대 양봉에다가 이 앞전에 이미 이 봉으로 거래대금 보세요. 여기 소화시켰잖아요. 소화시키고 빵 해가지고 하니까 뭐다? 밑구간에서 며칠 횡보하다가 횡보하다가 이제 그냥 overshooting 나오는 거죠. 왜? 왜? 여기를, 여기를 뚫어버리는 순간 어, 지붕이 없거든. 그냥 뭐 하늘이거든. 날아간다고, 날아간다고. 그냥 로켓처럼 날아가 버린다고. 뭐다? 한번 뚫으니까, 어, 천장이 없어서, 어, 우주까지 날아가 버리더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 여러분들 양봉들 보세요. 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이거 이십 퍼센트 상한가, 어, 또 이십 몇 퍼센트 상한가. 얼마나 끼가 좋아요. 우리가 이런 걸 보고, 어, 대장이라고 하면 대장, 대장. 하더라도 대장에서 놀아라, 놀아라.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제가 이러한 대장에, 어, 좋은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수익을 내려고 하면은, 어, 사야겠죠, 주식을. 일단 맨 처음에 사야지 수익을 낼 거 아니에요. 그쵸? 주식도 없는데 어떻게 수익 낼 거야? 그쵸? 그러면은 우리가 아무 가격에서나 사면 안 되잖아요. 맞죠? 자, 유리한 가격에서, 어, 사야 되는데, 그러한 유리한 가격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유리한 가격을. 여러분들 주식 혼자서 막 끙끙대면서, 어, 어디서 금양 같은 곳에서 버티다가 뭐 마음 아파가지고 막 그, 그렇게 하지 마시고, 힘들게 주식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유리한 가격과, 아, 종목도 내가 뽑아오잖아요. 좋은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수익, 수익이 뭐 이게 주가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지, 뭐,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지 이건 모르죠. 하지만 뭐다? 제가 이 종목을 뽑아온 건 뭐, 뭐겠어요? 그런 이런 파동 안에서 수익 낼 부분이 반드시 있다. 어, 수익을 낼 자신이 있으니까 제가 뽑아왔겠죠. 제가 유리한 가격과 목표가인 목표가, 매도가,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안 갔을 때 이탈하면은 손절하는 그런 대응가까지 제가 알려드립니다. 모두, 모두 알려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시장이 지수가요, 지수가 이렇게 계속 하락해도요, 갈 놈은 갑니다. 어, 오를 종목은 오르고요, 어, 버틸 종목은 버팁니다. 제가 항상, 어, 지수보다 강한 종목이나 아니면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유리한 구간에, 어, 진입할 것 같은, 어, 올 것 같은 그런 종목을 제가 뽑아오니까요. 여러분들 절 믿고 연락을 꼭 주시길 바랍니다. 코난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봤고요. 또 제가 이제 모든 걸 여기다가 오픈할 수는 없습니다. 그쵸? 모든 걸 오픈할 수는 없고, 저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조금 제 영상에 관심 있는 분들이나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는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하면은 제가 또 신나서 알려드리겠죠. 더, 어? 해가지고 코난 테크놀로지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종목들에 대해서, 아, 이거는 이, 이 자리가 유리해 보인다. 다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죠. 제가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